외할아버지 때부터 믿어오던 기독교, 북한군이 내려왔을 때도 교회를 지키겠다고 남아있었던 그 외할아버지, 총칼을 무서워하지 않았던 외할아버지. 근데 난 아침마다 신기한 경험을 한다. 자고 일어나면 믿음이 리셋된다. 내가 진짜 믿는 사람인지 아닌지, 그리스도를 믿는지 안 믿는지 정말 리셋되는 이 경험은 신기하다. 그래서 새삼 매일매일 성경을 어느 정도 읽으라고 목사님과 전도사님이 얘기하는 거라고 생각이 든다. 아, 머리에서 가슴을 고사하고 자고 일어나면 리셋되는 이 믿음을 어찌하리요. 어떻게 그 옛날에 장로님을 뭐라고 불렀더라? 뭐라 뭐라 했는데 그 예수 할아버지는 어떻게 그 총칼에 맞서가지고 이렇게 교회를 지켰을까? 그 일제시대 때, 지금 이종사 형님이 목사님으로 있는데, 일제시대 때 그 목사님의 아버님이 그 요리사로 일본에 끌려가, 끌려간, 맞나 하여튼 갔다가 와, 와 오셨다던데, 그걸 외할아버지 이 권과 권씨 가문의 그 정손인데도 그런 뭐 제사 이런 거 다 버리고 부인을 맞이해서 그 외할아버지를 잘 섬겨가지고 장수하다가 돌아가셨다 그러던데, 그 외할아버지가 한 가지, 아 외할아버지란다, 그 이모 뭐라노 내가 지금, 아 하여튼 우리 엄마가 너무 늦게 태어나가지고 외할아버지인지 이모, 아, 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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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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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외, 뭐고 외숙모도 아니고, 아 외숙부도 아니고, 외, 외 뭐고 어떻게 되노? 아 머리 아파. 이모, 이모, 이모부, 아 이모부네. 이모부가 삼 년 전, 사 년 전에 구십오 세로 돌아가셨는데, 하, 이모부가 딱 한 가지 잘못하면 우리 엄마를 못생긴 못생긴 전도사하고 결혼시키려고 하는 바람에 부산으로 도망 내려와가지고 우리 아버지를 만나는 바람에 그거 한 가지 잘못했고 다 잘했네. 그러니까 장수를 했지. 우리 엄마는 한참 일찍 돌아가시고, 아휴, 풍으로 고생하시다가 여하튼 리셋되는 거 이거 빨리 고쳐야 돼. 자고 일어나면 이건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인지 안 믿는 사람인지. 아르유미 아르다르 다 계속 하스케. 믿음이 연약하니까 이렇게 해서 입에서 이상한 말도 나오고.